오피스텔화재보험 이렇게 준비하시면 가성비와 안전 둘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이라고 하면 많은 일 인 가구와 사회초년생분들이 취업을 하고 혼자 거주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피스텔에 거주하면서 가장 큰 리스크는 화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설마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하겠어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다면 화재보험이 왜 필수인지, 그리고 어떻게 가성비 있고 탄탄하게 준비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요리도 잘 안하고 전기 코드도 잘 관리하니까 괜찮을 거야. 건물주가 알아서 화재보험을 들었겠지? 화재보험은 복잡하고 비싸니까 나중에 생각하자. 네, 저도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이런 말씀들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오피스텔은 아파트처럼 우리 집이라는 느낌보다는 잠시 머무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서인지 화재보험의 필요성을 크게 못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큰 화를 부를 수 있는데요. 작은 부주의의 하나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앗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화재보험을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럼 왜 오피스텔 화재가 더 위험할까요? 제가 만난 고객분들의 사례를 통해 세 가지 문제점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살림살이까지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줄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오피스텔 건물주는 건물 자체에 대한 화재보험에 가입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건물주가 가입한 보험은 건물에 대한 손해만 보상합니다. 즉 내부에 있는 내 소중한 재산, 예를 들어 노트북, 티비, 옷, 가구 등은 전혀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지난달에 오피스텔에 사시는 제 고객 한 분이 에어프라이어 가열로 화재가 발생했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집안 가재 도구들이 대부분 타버렸죠. 건물주는 건물의 복구비를 보상받았지만 고객님은 새로 살림을 장만해야 하는 막막한 상황에 놓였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피해를 홀로 감당하셔야 했던 거죠. 참 안타깝지 않나요? 두 번째는 수억 원의 배상 책임, 어떻게 감당하실 건가요? 만약 내 부주의로 불이 났고 그 불이 옆집이나 아랫집으로 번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법은 실화책임에 관한 법률에 따라 중대한 과실이 있을 경우 불이 번진 이웃집과 건물 전체에 대한 손해를 모두 배상해야 됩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본 사례인데요. 아침에 켜둔 고데기를 끄지 않고 출근했다가 큰 화재로 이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옆집까지 피해를 입어 배상액이 무려 몇억 원이 나왔다는 거죠. 한순간의 실수로 평생 모은 돈을 모두 잃고 빚까지 떠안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일이 나한테 발생한다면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피해를 입히는 상황입니다. 오피스텔 화재는 자칫하면 내 소중한 사람들에게까지 피해를 줄 수 있는데요. 만약 내 집에서 난 불이 위층에 사는 가족이나 옆 호실에 사는 친구에게 번졌다면 금전적인 피해는 물론이고 관계까지 회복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재보험은 이런 최악의 상황을 방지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문제에 대한 완벽한 해결책인 오피스텔 화재보험 실제 사례를 통해 합리적인 설계안을 같이 보면서 좀 더 꼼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며칠 전 취업을 해서 서울로 상경해 오피스텔을 거주하시며 직장 생활을 하시는 사회초년생분이 연락을 제게 주셨습니다. 부모님께서 먼저 임차인이라도 화재보험을 가입해야 한다는 조언을 주셔서 화재보험을 알아보고 있다고 하셨어요. 딱 임차인 기준으로 가성비 플랜을 원하셨는데요. 그래서 저는 십오 년이나 십오 년 만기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비갱신형 플랜으로 오피스텔 임차인 기준으로 설계한 플랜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총 보험료는 오천육백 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보장 내용은 저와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재로 인한 건물 특약에 대한 부분인데요. 화재로 인해 집이 손상되었을 때 이를 원상복구하는 비용을 보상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재도구 특약입니다. 내 소중한 옷, 가구, 가전제품, 심지어 신발까지 화재로 잃어버린 모든 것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건물주 보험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재 배상 책임 보상입니다. 내 실수로 화재가 발생되어 이웃주의 피해를 입히거나 인명피해가 발생했을 때 그 손해를 대신 보상해주는 특약입니다. 이 보장이 있어야만 대인 대물에 대한 큰 피해가 발생했을 때 빚더미에 앉을 것을 미리 막을 수 있답니다. 또한 만약 화재가 발생하면 벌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화재 벌금과 이십이 대 가전제품 고장 수리 비용까지 같이 원하셔서 구성을 도움드렸답니다. 그래서 이 특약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월 보험료는 오천육백 원으로 해결할 수 있고요. 물론 평소와 내 가재 제품 가격에 따라 보장 금액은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화재보험 전문가와 꼼꼼한 상담을 통해 맞춤 설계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만약 화재가 발생해서 보상을 받을 때 비례 보상이 아닌 실제 발생된 피해를 보장받을 수 있는 실손 보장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러분, 화재보험은 보험료가 아깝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한 번의 사고로 수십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을 잃는 것과 비교하면 결코 아까운 투자가 아닙니다. 적은 비용으로 우리 가족의 안전 그리고 평온한 일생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임대인, 임차인, 실거주에 따라 화재보험 설계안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편하게 위 연락처나 아래 나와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면 꼼꼼하고 정직하게 보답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으로 인해 꼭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지인분들한테도 이 영상을 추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